레이아는, 레이아도 잡자. 레이아가 굉장히 사람을 귀찮게 하기 때문에 저거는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. 푸케푸케가 일 번 기준에서 이 숲으로 들어와야 되는데, 이걸 알려드려야 되는데, 일 번 맵에서 뛰어서 좌측으로 와서 일로 오면은 요게 이게 있고, 아까 전에 발자국 먹으면 되죠? 아이고, 뭐 안 먹어졌어. 점행이 저쪽에 하나 있어요. 저 나무 근처에. 내려가서 푸케푸케가 이쪽으로 오고 있죠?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 데려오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? <laughs> 어떻게 합니까? 조져야지. 꼬리를 조져요. 일단 처음에는 신경 안 쓰죠. 파워 카운터. 한 번 더. 한 번 더 오는데 지금은 정지 걸렸어요. 한 번 더. 여기 있어요. 저쪽으로 날아가지만 저쪽으로 안 날아가죠. 저쪽으로 날아가는 척 하면서 끌어서 이쪽으로 가는 거죠. 다시 안쪽으로. 저거는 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. 귀찮으니까 안 먹을게요. 이건 먹을게요. 그러면은 아하, 이렇게 되면 또 레이아랑 만나게 되죠. 딴 데로 갔어? 원래 일로 와야 되는데. 푸케푸케 먼저 정리합시다. 일로 왔어? 아, 조심. 조심. 나보다 쳐맞죠? 푸케푸케는 다 두 번씩 막아야 돼. 아까 저 독 쏘는 것도 그렇고. 아, 왜 이래. 맞은 적이 없는데, 그죠? 꼬리치기도 그렇고, 혓바닥 내밀기도 그렇고, 두 번씩 막아야 돼요. 지금은 근데 방금 전에 그, 다 지금 캔슬이 돼갖고, 원래, 원래 공격 못했어요. 도전이 지금 정지 걸려갖고, 지금 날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. 예. 딴 데 갑시다. 제가 참 보여줄 게 없네. 그 패턴이 걸렸어야지 보여줄 게 있는데.
심지어 패턴이 나왔는데 경직이 걸려갖고 안 돼버렸죠. 갈무리 해주고, 아, 갈무리 개꿀. 개꿀 갈무리. 갈무리가 이제 이 게임의 거의 뭐, 거의 뭐 시그니처죠, 시그니처. 갈무리. 육십 초 잡아주고 이렇게 요 포획용 그물 낀 다음에 잡아줄 수 있죠. 그리고 점수 범 그냥 무조건 다 그냥 욕심 부려요. 그냥 탐욕. 우린 다 뭐든지 다 먹어야 돼요. 요것도 팁이 있어요. 요걸로 하면 됩니다. 요걸로. 요걸로 하면 떨어지죠. 돌멩이 없을 때 펑펑 같은 거. 개꿀 팁이죠. 아까 안 먹은 거 먹고요. 레이아랑 저 주랍토토스 저 물고기 있죠. 로밍 구역이 겹치기 때문에 물론 잘 안 겹치긴 하는데 그리고 레이아가 이것저것 방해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죽여줍시다. 숨통을 끊어줍시다 우리가. 그리고 이렇게 턱이 걸리면 웬만하면 그냥 하세요. 욕심 부리지 말고 턱이 걸리면 패턴이 내가 컨트롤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지형 때문에. 예. 맞고 저건 맞든 안 맞든 그냥 막아요 저거는. 점프 패턴은. 그리고 저 전작의 레이아는 물 쏘기 전에 그냥 살살 쏘는 게 내가 지금은 그냥 또 풍압이 있어서 예전에 풍압이 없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풍압 걸리면은 턱이 나온다.
저걸 맞을 확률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스태미나 좀 채우고 지 혼자 뛰어다니죠. 왜 이렇게 되냐 그냥 통합 때문에 내가 안 맞을 거 막게 돼. 통합 조심. 아이씨 뭐냐? 뭐 하는 거야 지금? 파워 카운트 눌러놓고 엄청 누르는데? 아, 빡치게 하네 레이아가. 아, 아하, 흥분해버렸죠? 미안합니다. 하면 안 되는데 사람을 적당히 빡치게 해야 돼. 포효죠? 맨날 빡치죠? 몬스터는 맨날 빡쳐있기 때문에 헐크 마냥. 이거는 사실 섬광을 미리 써도 돼요. 저 걸어가는 도중에. 근데 추락을 시키고 싶어서 저는 미리 이렇게 합니다. 끝나버렸죠? 잡아도 빡치고 안 잡아도 빡치고 저거는.